에프엑스가
네.
이엑스래.
네.
에프일은 뭔데?
일이요. 아, 이요.
이 곱하기 일 해서 이지.
네.
에프에이는 뭔데?
에프에이는 A, 이에이요.
이런 거잖아. 수학이 다 비슷해.
네.
어? 피엔엑스 써있어.
네.
근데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삼 곱해서 어디까지 곱하라는 얘기야? 엑스 마이너스 n까지 곱하라는 얘기잖아.
네.
여기 n 있고 여기 n 있잖아.
네.
여기 x 있고 여기 x 있잖아.
네.
어? 요 n하고 요 n이 어때야 된다는 얘기야?
같아야 해요.
같아야 된다는 얘기야. 예를 들어서 피 삼 엑스는 뭐냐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요 n이랑 요 n이랑 같아야 되잖아. 그럼 여기하고 끝나는 요, 요 삼하고 어떠면 돼?
네. 같아야 해요.
같으면 되는 거야. 피 삼 엑스가 얘라고.
음.
응?
네.
그럼 피 일 엑스는 뭐겠어? 일로 끝나는 거잖아.
네.
x 마이너스 이거야. 피 이 엑스는 뭐겠어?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.
아.
알겠냐고.
네.
문제 다시 도전.
네.
멈춰. 이 문제가 불러봐. 이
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일은 A 플러스 B 피원 엑스 플러스
피원 엑스가 x 마이너스니까 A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일. 그 다음
플러스 C.
음. C야?
네, C요.
B잖아. 아, A 플러스 B구나.
왜 C요? 네.
A 플러스 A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그럼 C겠네.
네.
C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겠고 그럼 D겠네. 어?
네. D.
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일 거 아니야.
네.
이거 못 풀었다고? 이거 뭐, 못 풀 건 또 뭐야? x 일 천원.
에?
일 천원은 어떻게 돼?
영이요.
우변은?
에?
우변도 아니지. 새끼 좌변만 넣냐?
음, A.
A 구했고 x 이천 원.
아, 이렇게 하는 거군요. 일만 넣어서
수치대법 아니야. 이천 원이면
이 처음면 이십육, 삼십이.
이천이면 십육 빼기 십이, 사니까 사 더하기 오. 그러면 이천이면 A는 영이니까 별 의미가 없고,
이 넣으면 네.
이 넣으면은 B잖아. 그냥 B는 오. 그럼 X 뭘 대입할 것 같아?
X예요?
어,
이였으니까 삼을 대입해보는 게.
삼 대입하겠지. 삼 대입하면은 숫자 커져 이거. 삼 대입하면 이십칠 곱하기 오십사,
네.
오십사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일이니까 육십팔. 좌변 이십팔 되고 우변은 영 되니까 없어지겠고, 그 다음 다 대입해야지.
보면은 여기, 여기는 아니에요, 여기는?
B는 오였잖아.
아, 네.
그지? 근데 X에 우리는 삼 대입하고 있으니까 삼 빼기 일, 이 곱하기 오니까 십. 됐어? 플러스 C 곱하기 여기다 오 대입하면 사, 삼, 십이 이렇게 나오네.
오, 십이.
그럼 C는 뭐 분수가 나와 이거. 제대로 한 거 맞지 이거 우리? 삼 대입하면, 아, 삼 대입했잖아. 이거 진짜 삼 대입했는데 계산 이상하게 했어. 다시 해야 돼.
그래요?
응. 오 대입해서 삼 대입해야 되는데 미쳤나봐. 삼 대입하면 이 비잖아. 이 비.
네.
이 비, 이 비인데 이 비인데 맞는데 씨. 여기서 하면 되나? 삼 대입하면은 이 되고 일 되는 거잖아. 플러스 이 씨가 되겠지. 그렇지?
음, 예,
됐어? 그러니까 삼 대입하면 영 되니까 없어지고. 그래서 십 넘겨주니까 이 씨는, 이 씨는 열여덟, 따라서 C는 얼마?
구,
구. 그럼 D는 바로 나오잖아. X 세제곱의 계수는 D밖에 없어.
네,
X 세제곱의 계수가 이야.
네,
D는 이.
오,
이렇게 풀어야지. 이걸 보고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할 생각이 안 들어?
아, 일밖에 대입할 생각밖에 안 했었네요. 그러니까,
일 대입해서 이제 A 구했으니까 이 대입해서 C, D를 무시하고 이 대입하면 C, D가 사라지니까 그 다음 B가 또 구해질 거 아니야.
네,
그럼 A, B가 구해졌으면 삼 대입해서 D 무시하고 C를 구할 수 있고, 맨 마지막에 D는 바로 나오고.
음.